동방박사의 오늘의 복음과 묵상. 성 베르나르도 아빠스 학자 기념일. 마태오복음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비유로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에게 비길 수 있다. 그는 종들을 보내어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이들을 불러오게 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오려고 하지 않았다. 그래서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렇게 일렀다. 초대받은 이들에게 내가 잔치상을 이미 차렸소. 황소와 살진 짐승을 잡고 모든 준비를 마쳤으니 어서 혼인잔치에 오시오 하고 말하여라. 그러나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어떤 자는 밭으로 가고 어떤 자는 장사하러 갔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종들을 붙잡아 때리고 죽였다. 임금은 진노하였다. 그래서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자들을 없애고 그들의 고을을 불살라 버렸다. 그러고 나서 종들에게 말하였다. 혼인잔치는 준비되었는데 초대받은 자들은 마땅하지 않구나. 그러니 고을 어귀로 가서 아무나 만나는 대로 잔치에 불러오너라. 그래서 그 종들은 거리에 나가 악한 사람 선한 사람 할 것 없이 만나는 대로 데려왔다. 잔치방은 손님들로 가득 찼다. 임금이 손님들을 둘러보려고 들어왔다가 혼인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 하나를 보고 친구여, 그대는 혼인예복도 갖추지 않고 어떻게 여기 들어왔나? 하고 물으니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다. 그러자 임금이 하인들에게 말하였다. 이자의 손과 발을 묶어서 바깥 어둠 속으로 내던져 버려라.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사실 부르심을 받은 이들은 많지만 선택된 이들은 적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예수님, 오늘은 성 베르나르도 아빠스 학자 기념일입니다. 성인은 원래 시토회의 설립자 세 명 가운데 한 명은 아니었지만 흔히들 그를 시토회의 설립자로 부릅니다. 그는 왕성한 저술가로도 유명합니다. Armagh의 성 말라키아의 생애.
신애론이 번역되었고 자신의 수도자들에게 행한 강론은 아가로 묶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저술과 설교에서 성서를 광범위하게 인용하는 이유를 말씀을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박아주기 위함이라고 하였습니다. 성인은 꿀처럼 단 박사라는 칭호를 가지고 있으며 마지막 교부로 불리며 그의 문장은 꿀벌통이고 양봉업자의 수호 성인입니다. 성모님을 통하여 예수님께로. 성 베르나르도 아빠스는 종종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모든 것을 하느님 뜻에 맡긴 성모의 겸손을 따를 때 또한 큰 은총을 얻을 수 있다고 성인은 늘 강조했습니다. 성모께서 하느님께로부터 불리워 승천하셨다는 것은 인간 구원의 표징이며 이는 곧 부활에 대한 그리스도인들의 희망입니다. 사랑받는 존재로서 그 사랑에 대해 온 마음을 다해 사랑으로 응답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베르나르도 성인과 함께 다시 새겨봅니다. 아멘.